지금 꽤 어려운 위기, 꽤 어려운 상황들이 계속 닥친다고 합니다. 이러한 상황인데도 우리는 여전히 뭐야, 정신 못 차리고 사는 사람들, 아직 뭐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은 것 같습니다. 결국은 각자가 스스로 이제 처해 있는 상황 아래에서 이제 책임을 지며 사는 건데, 많이 어려워질 것 같아, 많이 곤욕스러워질 것 같아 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. 누가 뭐라고 해도 스스로의 삶을 지켜낸다라는 게 절대로 절대로 쉬운 건 아니다. 많이 어렵다라는 걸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인정해야 되는 거죠. 그러지 않으면 헤쳐나가기 어려운 겁니다. 우리는 절대로 절대로 지금 현재 쉬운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게 아니다. 많이 어렵다. 많이 충격적이다. 많이 놀랍다 라고 생각하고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사상 최대의 뭐 개인회생이고 파산이고 경매 물량 폭증이다 라고 또 얘기하는데 아직 여전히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저는 아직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걸 실제로 느끼기에는 좀 부족하죠. 근데 이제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빚이 뭐 오억이다 칠억이다 십억이다 지고 있는 사람들, 자영업하시는 분들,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점점 상황이 안 좋다라는 걸 피부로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. 이제 그들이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고 또 상황이 또 이제 더 이제 전개가 되면 이제 그들부터 이제 제일 먼저 충격을 겪는다고 합니다. 뭐 보통의 사람들, 평범한 사람들도 힘들다, 어렵다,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다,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합니다. 한국은행에 이제 이창용 총재를 위시한 그 위원들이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인 상태로 계속 동결시켜서 미국과 무려 이 퍼센트 차이 나게끔 만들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 물가가 안 잡히는 거죠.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오 점 오에서 지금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육 퍼센트까지 올린다는 얘기도 파다합니다. 미국이 기준금리를 육 퍼센트까지 올린다라고 하면, 또 육 점 오 퍼센트까지 올린다라고 하면 한국 경제는요, 물가는요, 그냥 엉망이 되는 겁니다. 이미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은데 더 안 좋은 상황으로 갈 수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. 많이 놀라운 일이죠. 많이 충격적인 일들이죠. 이러한 상황들이 계속된다라고 봐야 됩니다. 아무도 이 힘들고 어려운 현실들을 이제 대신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. 각각 각 가게의 가장들이 이제 자신의 가정의 이 안전을 위해서 스스로 대비하고 대응하는 거 말고는 길이 없다라는 겁니다. 꽤 무서운 얘기죠. 꽤 살벌하고 꽤 충격적인 얘기입니다. 커피 한 잔을 마시더라도 오천 원 주고 커피 마신다. 제가 이제 엊그제 지인과 이제 커피를 마시러 들어갔다가, 아, 분명히 이천오백 원짜리 커피를 파는 곳이었는데 계산하고 보니까 한 잔당 오천오백 원인 거예요. 이제 둘이서 만천 원 주고 이제 커피를 마셨는데, 아, 그냥 잊혀지질 않는 겁니다. 왜? 실수했으니까. 아, 이미 계산을 했고 이미 주문을 들어갔는데, 아니, 바보짓 한 거죠. 그 이천, 이천오백 원이라고 해도 오천 원이라고 생각해서 조금 분위기 괜찮은 곳에서 마시겠다라고 했는데 만천 원을 써버린 거예요.
어쩌겠습니까? 배운 거죠. 다음부터는 그 커피숍은 이제 안 가는 겁니다. 알고 봤더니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점심시간에만 그렇게 가격을 이제 싸게 파는 곳이더라고요. 아, 이제는 안 가겠다. 예, 항상 확실한 곳, 딱 정확하게 내 가격을 잘 알고 있는 곳, 그런 곳만 가야겠다. 이런 생각들로 마음이 더 바뀌었습니다. 이제 앞으로 이제 더 이제 확실한 거, 더 명확한 거, 아니고서는 함부로 이제 그럴 것이다 라고 추정하고 막연하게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귀가 얇아 가지고 뭐 아주 사소한 것부터 아주 큰 것까지 뭐 이래저래 뒤통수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. 뭐 저만 그럴까? 아마 보통의 사람들이 그러지 않을까? 뭐 이런 생각들도 해봅니다. 한심한 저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반성도 하고, 그래, 커피숍에 가격표 한번 잘못 봐서 그렇게 평소보다 한 두 배, 세 배 비싸게 커피를 마시는데 이게 일상에서 벌어지는 일인데 더 큰 일, 주식을 투자한다, 이제 남에게 돈을 빌려준다, 뭐 부동산을 산다, 이건 아주 큰 일이잖아요. 제가 뭐 커피 한 잔 잘못 시켜서 뭐 몇천 원 더 부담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되고 더욱 정신 차려야 되고 더욱 신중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. 아, 내가 좀 더 조심하면서 살아야 되는구나, 좀 더 신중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이제 일상 속에서도 들었던 거죠. 뭐, 뭐 고속도로 휴게소 가면 라면이 신라면 사천오백 원, 뭐 우동 뭐 구천 원, 뭐 비빔밥 만천 원, 만이천 원. 와, 이제 제가 느끼는 이제 피부로 느끼는 이제 물가가 어마무시한 거죠. 아, 무지하게 비싸구나. 뭐 이제 지인과 같이 신라면 먹었어요. 신라면 먹었는데, 아이 뭐 신라면 먹어도 괜찮은 거죠. 한 끼 끼니 때우는데 사천오백 원 써도 괜찮더라는 겁니다. 어쩌면 그렇게 살아야 이제 내 지갑에 돈이 모이는 거고, 예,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웠을 때 가족 중에 누군가가 이제 상황이 많이 안 좋았을 때 도와줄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래서 생기는 게 아닌가, 뭐 이런 생각들도 들었습니다. 무지하게 사는 게 힘든 세상입니다. 그런 중에도 또 돈을 써야 될 때가 있는 거고, 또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어 줘야 될 때도 있습니다. 그런 거 다 따지고 감안하고 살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내가 성실해야 되고, 내가 착실해야 되고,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게 아니면, 그게 아니면 정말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. 앞으로 살아가는 삶을 어떻게 잘 설계하면서 잘 좀 갖고 나갈 수 있을까 고민이 많이 듭니다. 생각이 많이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그럴수록, 그럴 때일수록 좀 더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되고 좀 더 마음을 굳게 먹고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?
살피고 따져보고 궁리하고 계속 그러고 지내야죠. 누가 뭐라고 해도 이 살아가는 현실이 빡빡합니다. 막막합니다. 이 힘들고 어렵고 빡빡한 현실을 잘 좀 감당해야 되는데 잘 감내하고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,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든다라는 겁니다. 누가 뭐라 해도 이 힘들고 어려운 현실을 잘 극복하고 잘 헤쳐나가기 위해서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되겠습니다. 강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. 내가 강해지기 위해서는 내가 좀 더 성실하고 좀 더 착실하고 좀 더 잘 삶을 바꿔야 되는 거죠. 지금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락한답니다. 이 힘들고 어려운 이 불황이, 경기 침체가 점점 이제 거세지는 것 같습니다. 뭐 이래저래 오월말만 되면 뭐 새마을금고 저축은행 이제 망하는 곳이 생긴다고 하고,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시월 십일월이면 단위농협 축협 뭐 이런 것도 이제 문제가 이제 드러난다고 합니다. 무서운 얘기죠. 두렵고 겁나는 얘기입니다. 이런 일들이 계속 이제 늘어나면, 확산되면 뭐 결국은 이제 보통의 사람들이 이제 점점 이제 고통받게 되는 겁니다. 이 힘들고 어려운 이 현실들이 우리를 가만히 둘까? 가만히 놔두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. 우리를 더 힘들게 하고 더 고통스럽게 하고 더 이제 허덕이게 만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하고 더 염려하고 더 사려 깊게 움직여야겠다라는 겁니다. 내가 좀 더 번거로운 일, 수고스러운 일을 내가 좀 더 감내하고 감당하고 지내면 아 그래도 삶이 좀 그래도 괜찮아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내가 편한 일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좀 더 힘들고 좀 더 어려운 일을 내가 기꺼이 하겠다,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살 때 삶을 좀 더 탄탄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